흔히 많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찬물 세수를 하면 모공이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화장품으로 관리를 하더라도 예를 들면 레티놀을 함유하고 있는 화장품 혹은 스티바 A 같은 비타민 A를 가지고 있는 의약품을 바르더라도. 안녕하세요, 배원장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크고 늘어진 모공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제가 이전에 쇼츠 영상으로 늘어난 모공에 정말 효과적인 콜라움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좀 더 자세히 콜라움 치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모공이 크신 분들이라면 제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 꼭 주목해 주세요. 모공이 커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피지샘과 관련된 모공입니다. 이거는 피지샘의 활동이 활발할 경우, 즉 청소년기에 여드름이 많이 났거나 피지 분비가 많았을 경우에 모공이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성인이 되었을 때 여드름이 나지도 않고 사춘기는 상관이 없는데도 나이가 들수록 점점 모공이 커진다. 이런 분들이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콜라움 시술하고 영향이 많은데요. 이 경우에는 모공을 이렇게 동그란 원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피부가 탄력이 떨어지고 콜라겐이 떨어지면서 노화가 생기게 되면 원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조직들이 헐거워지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면 이 원이 타원형으로 바뀌고 점점 늘어지게 돼요. 그래서 겉에서 봤을 때는 어, 갑자기 모공이 작았었는데 커져 보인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죠. 모공이 늘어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좋은 습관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는 건데요. 모두가 잘 알듯이 자외선 차단을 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외선 유브이비, 유브이에이는 피부 콜라겐의 가장 큰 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습관은 화장 습관인데요. 이거는 사실 굉장히 바꾸기가 어려우실 텐데, 예를 들면 색조 화장이 제일 안 좋아요. 모공을 막는 모공 프라이머, 파운데이션, 이런 화장들이 오랫동안 모공을 막고 있으면 그만큼 모공이 막혀서 더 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을 잘 하고 웬만하면 화장을 최소화해 주는 것이 사실 가장 좋은 모공을 줄일 수 있는 생활 습관이에요. 하지만 이런 생활 습관을 교정하더라도 이미 늘어난 모공이 줄어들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흔히 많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찬물 세수를 하면 모공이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일시적으로 피부가 수축을 하면서 줄어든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당연히 장기적인 효과는 없고요. 화장품으로 관리를 하더라도 예를 들면 레티놀을 함유하고 있는 화장품 혹은 스티바 A 같은 비타민 A를 가지고 있는 의약품을 바르더라도 모공을 직접 수축시킬 정도의 큰 효과를 보기는 사실 어려워요. 많은 분들이 그 다음 단계로 선택하는 모공 치료는 대부분은 레이저 치료 혹은 고주파 치료죠. 레이저 치료는 진피층에 열을 가해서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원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좀 더 강한 바늘 고주파 혹은 고주파 치료는 전기 자극으로 진피층을 자극해서 콜라겐을 생기게 합니다. 두 가지 다 열을 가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면 열을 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통증이 있어요. 그리고 열을 가하기 때문에 붉은기가 생길 수도 있고 부을 수도 있고 또한 바늘 고주파 같은 경우에 딱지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쉬운 게 없죠. 결국에는 아플 수도 있고 불편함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콜라움 치료는 이런 불편한 것들이 없어요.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모공을 없애는 치료는 뜨거운 치료와 차가운 치료가 있습니다. 뜨거운 치료는 앞서 말씀드린 레이저와 고주파류예요. 뜨거우니까 어떨까요? 아프고 불편할 수 있고 부을 수도 있고 회복 기간이 필요해요. 하지만 차가운 치료는 차가우니까 아프지도 않고 회복 기간도 상대적으로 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콜라움 치료는 훨씬 더 간편하면서 효과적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정확해요. 저도 굉장히 오랜 기간 이제 피부과 의사로 일을 하면서 모공에 대한 여러 가지 치료를 해봤어요. 근데 콜라움이 정말 불편하지 않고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는 시술이라는 거가
You say you wanna make it happen. You know what I.